도산서원의 정기. 자, 여러분 곧 있으면은 되게 예쁜 자연 경관이 펼쳐질 텐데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종이가 달라붙어요. 그럼 요거를 그냥 말릴 수가 없고 물 빼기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빠르게. 둘, 둘, 셋, 넷, 다섯.
하회마을을 이렇게 정처 없이 걷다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교육과 성유민이고요. 오늘 인문가치 함양 프로그램 들으러 나왔는데 일단 명찰 지급을 받았고요. 지금 역동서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대단한 고려시대 학자, 시대 학자인데 어, 안동대학에 있는 역동서원하고 어, 영남대학에 가면은 구계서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교롭게도 대학 안에 이분을 모시는 서원이 존재한다는 게 특징 중에 하나인데,
너무 잘 가네.
지금 그 연수원 가려고 버스를 탑승하고 있고요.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한국국학진흥원인데 입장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 책자 받은 건데 일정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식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너무 배고픈 상태라 기대됩니다. 지금 이렇게 든든하게 챙겨왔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숙소에 도착했고요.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오! 저희 안식처가 되어줄 장소이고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지역 유산의 특징에 대한 강의를 들으러 지금 앉아 있는데요. 이렇게 간식도 준비해 주셔가지고 맛있게 잘 먹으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가야산에 있는 합천 해인사가 팔만대장경이 있잖아요. 불교의 어, 대단한 유, 유물이죠. 유물이고, 근데 여기 국학진흥원은 이제 유교 책판을
위에 그 화면에 나오는 거를 제가 확대해서 밑에다가 쳐두었어요. 알파고 얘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 인공지능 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네, 이렇게 에이아이 시대의 인문학 두 번째 강의를 마쳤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를 과제할 때나 혹은 중대한 결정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사람으로서 에이아이를 이용은 하되 이제 너무 의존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있는데요. 시는 자기 경험과 감정의 산물이며 인간의 가장 순도 높은 떨림이다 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 자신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해보고 인문학의 본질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네, 이제 다음 일정으로 도산서원을 향해서 이동해 볼 예정이고요. 여기 뒤에, 제 뒤에 보이는 버스를 타고 이동할 겁니다. 도산서원의 정기, 상쾌한 공기와 함께 맞이하는 오후입니다. 자, 여러분 곧 있으면은 되게 예쁜 자연 경관이 펼쳐질 텐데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회마을에서 유명한 전, 전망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강운영대라고 하네요. 그 뒤쪽에는 이렇게 서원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와 있는 여기는 도산서원입니다. 도산서원. 천오백 년대 도산서당이 만들어졌어요. 천오백오십칠 년에서 육십일 년 사이에 만들어졌고, 퇴계 선생이 돌아가시고 천오백칠십사 년에 도산서원이 만들어집니다.
도산서원 갔다가 저녁을 맛있게 잘 먹고 그다음 이제 레크레이션이 진행된다고 해서 회의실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있는 조원들이 지금부터 오늘 선물 몰빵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레크레이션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친해지는 과정을 겪는 것 같습니다.
선물 주시고 계속해서 워밍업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본격적인 게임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오. 예, 팀워크가 끝나고 이제 들어가서 야식 야르하러 갑니다.
네. 어디서요?
야르. 야르. 야식으로 온 피자와 치킨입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콜라. 이거 피클 약간 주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인데 봉정사로 인문 가치를 느끼려고 탐방하러 왔습니다. 저희는 템플 스테이를 해볼 거고 스님들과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또 마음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알고 있어요. 서약은 분명해요, 차라리.
예, 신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방향은 동으로.
이제 봉정사 템플스테이를 마치고 아래로 내려가서 봉정사에 있는 건물들이랑 전통 가옥들 그런 것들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문화유산인 봉정사를 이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답게 건물이 엄청 멋져요. 여러분도 같이 확인해 보시죠. 와, 엄청 멋져요.
원래 거기쯤 해제의 상원
봉정사 사찰에 들어와서 선생님의 해설을 듣고 있습니다.
옥개석이라 그래서 지붕돌만 세는 거예요. 지붕돌만. 밑에는 기단이에요. 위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삼 층 석탑.
봉정사 사찰 설명을 듣고 사찰을 직접 둘러보시니까 어떤 감명이나 뭐 느낌 받은 게 있으실까요?
우선 마음이 되게 평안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명상과 이제 호흡법에 대해서 이제 배우니까 혼자 있을 때 명상을 좀 통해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진짜 좋은 기회가 됐네요.
저는 명상 시간에 이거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약간 명상에 집중하는 것이 좀 인상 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연의 경관이 되게 아름답고 제가 안 가봤던 새로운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봉정사를 떠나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네, 간고등어 정식 점심으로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죠?
어, 엄청 맛있겠는데요?
고등어에다가 가까이 이렇게. 네, 점심을 야무지게 먹고 한지 공장으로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우리 전통 종이인 한지 아름다움에 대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보다 풀내음이랑 식물 냄새가 많이 나요.
안쪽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예, 예. 당나무에서 실을 뽑아서 옷을 만들기도 해요. 뜯어내지 않으면은 종이 뜨기 할 적에 이런 잡티가 종이에 고스란히 남아서 종이가 깨끗해지지를 않아요.
자기 쪽으로 가득 파 올리세요. 수평으로 앞으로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종이가 달라붙어요. 그럼 요거를 그냥 말릴 수가 없고 물 빼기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물 빼는 대로 가시면 돼요. 앞으로 가서 푸세요.
수평으로 그대로 그냥 그대로.
네, 이제 한지 탐방을 마치고 버스로 돌아간 다음에 다음 일정인 하회마을로 향해 갈 겁니다. 하회마을을 구경하는 저희 경국대학교 학생들 일동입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하회마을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전통 가옥을 구경하는 것 같아요.
다녀봐도 하회마을만큼 큰 마을이, 전통 마을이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나눠서 이쪽이 북촌, 이쪽이 남촌이에요. 안동에 육백 년 정도 된 집이 몇 채가 있어요. 안동에 고택들이 많습니다.
네, 하회마을을 이렇게 정처 없이 걷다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전통 건물들과 교회의 조화가 있습니다. 교회인데 한옥으로 지어져 있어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마을 기념교회예요. 골목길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이런 데서 인스타 사진 많이 찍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사분, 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바꾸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 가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밀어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는 됐죠? 이제 빠르게 가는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에 카메라. 그렇지. 오, 좋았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빠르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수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여섯, 네, 박수.
이제 밥을 먹고 고서 만들기를 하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기록유산 전시체험관. 오!
말다거나 또는 뭐 포덕장이라고 하는
어떤 권력, 어, 국가 권력이기도 하고 교육 권력이기도 하고 어, 부모님이 되기도 하고, 이게 성리학과 유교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화유산, 자연유산, 복합유산 세 가지 범주로 하위 범주가 있습니다.
다들 열심히 활동 보고서를 작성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활동 보고서. 그 강연 들은 거 어떠셨나요?
강연 들은 거 너무 유익하고 좋은 정보가 많아가지고 다음에도 또 기회가 있다면 참석할 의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했던 하이탑 춤을 배웠었는데 하이탑 춤 진짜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제 저랑 친한 친구들하고 같이 되게 어, <laughs> 좋은 시간 가졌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어떠셨나요?
어, 저는 새로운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릴 수 있어서 좋았고 제가 모르던 사실 같은 거나 이런 걸 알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어떠셨나요?
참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학교로 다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
어.